또 어디 갔지?
응.
없다. 여기 있네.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까꾸. 에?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여기 있지. 아, 하이파이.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<laughs> 깨끗하게 닦아주세요. 똑바로 씌워줘. 행복아. 오! <laughs> 이게 뭐야? 한 번 더 써봐. <laughs> 아, 뭐야?
벌떼죠. 나처럼 치다.
어이! <laughs> 에휴, 어? 사라 바구니에. 어디 갔어? 사랑이도, 아, 행복이도? 괜찮아, 행복이 먹어. 엄마 먹을까? 행복이 먹고 싶잖아. 아, 거기 많아? 알았어, 고마워. 응, 엄마 하나만 줘도 돼. 아, 오빠도 하나?
응?
우와, 고마워. 엄마도 하나 주는 거야?
떨어졌어.
<laughs> 고마워.
나 먹을게. 떨어졌어. 나 옆에 떨어졌어.
아, 진짜?
응.
그래도 행복이 너무 고맙다, 그치? 아, 행복이 다 먹어도 돼. 아, 정말. 고마워. 맛있어.
맛있어.
행복이가 주니까 더 맛있지?
응.
행복 고마워.
행복아 고마워.
고마워. 맛있게 먹을게.
고마워. 맛있게 먹을게.
<laughs>
응. <laughs>